안녕하세요. 이금순 할머니예요. 오늘은요, 그러니까 한 67년 전으로 들어가서 제가 이야기를 할 겁니다. 제가 67년이어서 그 당시는 이제 8살인데 그때는 이제 국민학교 1학년이었죠. 요즘은 초등학생이라 하지만 그때는 국민학교 1학년이었는데 제가 그때 이제 학교 갔다가 오다가 우리 집 앞에서 그때는 뭐 건널목 이런 것도 없었잖아요. 이래 건너는데 잘 못 보고 우리 집은 그때 내리막이었거든요. 그래 건너는데 그 건너다가 집차에 이제 교통사고가 났어요. 그래 집차에 탁 들이받쳐가지고 저 너머 도로 옆에는 거기 이제 모래였어서 모래가 아니고 그 <laughs> 모래밭이 이렇게 모래가 입에 붙었네. 저 밭, 저 그러니까 뭐야 논이었어요. 도로 옆에는 논이었는데 거기 탁 튕겨가지고 다치는데 그래 우리 옆에 친구들 있어가지고 얼른 집에 가서 우리 엄마가 와가지고 아버지도 오셔가지고 나를 안고 그 집차 그 타신 분이 좀 군인이었는데 되게 높으신 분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나를 싣고 이제 지금 이제 부경대가 옛날에 수산대학이었고 그 앞전에는 이거 스웨덴 병원이었어요. 그곳이 이곳이. 그래가지고 일로 오는데도 그냥 아무나 그 병원에 들어가기 힘들었거든요. 그 당시. 근데 요 그 집차에 그 타신 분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라 가지고 바로 싣고 그걸 병원으로 왔어요. 그래 와가지고 이제 치료를 다 했는데 크게 뭐 다친 데는 없고 다리 뼈가 오른쪽 이 뼈가 부러졌대요. 튕겨서 탁 떨어지면서. 그래서 1학년 때 다쳐가지고 이 뼈를 갖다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래 있는데 거의 뭐 2년이 넘도록 병원에 있었어요. 이 다리 뼈가 좋아질 때까지 붙을 때까지. 그래 1학년 때 다시 가서 3학년 때 이제 학교에 들어왔죠. 거기를 쭉 세월이 지나가죠. 그 당시에는 뭐 신발도 납작한 신발 신고 어렸을 때니까 그냥 약간 잘름잘름 걸으면서 걸으면서 걸었어요. 그렇게 커가지고 제가 이제 좀 커가지고 좀 성인이 돼가지고는 이제 구두를 단화도 신고 했는데 구두를 조금 높은 거 신을 때는 고리를 좀 잘랐어요. 오른쪽이 이 다치고 나니까 1cm 4분의 1이 더 길어졌어요. 오른쪽이. 그래 잘름잘름 걸었는데 이제 그렇게 크다가 이제 커서 이제 신발도 잘라가지고 신고 하다가 한 50 다 돼가지고 어느 날 텔레비를 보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교통사고로 다쳤는데 다리가 한쪽 다리가 2인치 차이가 나는데 그 밑에를 이렇게 이제 운동화 밑에 이렇게 이만큼 높은 거가 아니 안창을 대가 신더라고요. 그걸 제가 보고는 아 나도 저러면 되겠다 싶어서 이제 찾아보니까 안창 같은데 나이키 같은데 가면은 이제 안창을 팔더라고요. 밑에 뒤에 굽을 올리는 걸. 그래 1cm, 2cm, 3cm까지 있는데 저는 1cm 4분의 1인데 그런 건 없고 1cm짜리 사고 그 밑에 또 작은 걸 한 개 더 넣었어요. 그래가 운동화 밑에 그래 넣고 단화 밑에 그렇게 넣고 쭉 이래 단화 교통으로 신었어요.
그렇게 신고 생활을 그건 20년 가까이 했죠. 그래 이렇게 균형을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신고 다니고, 그러다가 또 한 10년 전에는 집에서 이제 또 집에서는 거기 또 맞춰 신기가 참 어렵더라고요. 그러다가 뭐 제가 이제 10년 전에는 이런 반복선이 나왔어요. 이런 요술 반복선이라고. 여기에다가 이제 또 하나를 요거를 딱 한쪽을 딱 넣어 가지고 또 신게 되었어요. 그러니까 집안에서도 왔다 갔다 할 때 요거 넣어가지고 딱 신으니까 아, 빠지지도 안 하고 참 좋더라고요. 그리고 운동화 밑에는 요렇게 딱 1cm짜리 요 넣고 요 밑에다 요걸 한 개 더 넣었거든요. 요렇게 해서 신으니까 아, 균형이 딱 잡히가 잘 걷고 다녔어요. 잘 걷고 다니는데 그렇게 걷다가 이제 제가 모래밭을 알게 돼서 걷고 난 뒤부터 그때는 뭐 연골도 막 이렇게 붙다시피 하고 아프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뒤 그렇게 해가지고 모래밭을 시작해서 걷게 됐거든요. 걷게 된 지가 지금 한 2년 좀 넘었어요. 그래 열심히 걷다 보니까 아, 제 아픈데도 이상하게 또 이쪽으로도 뭐 이런 증세가 나타나고 머리 여기 겨드랑이 밑에 막 운동하고 올라와 보니까 여기가 하다하다 하면서 막 쓰리고 아픈 이런 증세도 느끼고 모래밭에 서면 걷다가 한 몇 개월 지났어. 그러고 나서 막 돌아앉아서 이 가슴 만지다 보니까 살 풀어지기도 하고 열심히 걷다 보니까 무릎도 이제 좋아졌고, 무릎도 이제 좋아지고 계단도 잘 오르내리고 무릎도 안 아프고 아, 너무 좋은 일이 많았죠. 막 정말 꾸준히 특별한 일 없으면 막 일주일에 6일 7일을 막 계속 다녔어요. 막 하루도 안 쉬고. 날만 새면 막 집 밥에 먹고 막 집안 치우고 나면 막 해운대를 갔거든요. 그렇게 걷다가 한 2년이 넘어서 이렇게 걷다가 어느 날 이상하게 이제 다리가 왼쪽에 항상 운동화 밑에 이렇게 공간에 놓고 다니는데 모래밭에 걸을 때는 안 아파요. 다리가 하나도 안 아픈데 이상하게 며칠 전부터 신발을 신으니까 왼쪽에 아, 왼쪽 발가락이 너무 아프더라고요. 막 신고 못 걸을 정도로 다리가 자주 자꾸만 아프더라고요. 거의 한 열흘 정도 내가 아픈 걸 조금 참고 신었어요. 그런데 요즘은 너무 아프더라고, 며칠 전부터. 그래가지고 아, 이상하다. 모래밭에서 맨발로 걸을 때는 발가락도 안 아프고 안 아프고 요 근래는 막 내가 뛰었거든. 모래밭에 뛰면서 걷다가 뛰면서 걷다가 뒤로 걷고 까치발로 걷고 옆으로도 걷고 마음대로 걷고 다녔는데 신발 신고 탁 가면은 왼쪽 그 발가락이 아파요. 신발 신고 아, 이상하다 싶었어. 그러기 전에 한 일주일 전에 여기 오른쪽 요 무릎에 요 연골이 많이 딸궜다고 처음에 되게 아팠다. 오른쪽 무릎 거기 위에 그거 뭐 상처 나서 상처 나가지고 났을 때 되면 간질간질하고 아픈 거 있죠. 시원하게 간질간질한 느낌 있죠. 그래 무릎이 간질간질한 느낌을 받았어요. 그러고 나더니 또 오른쪽 요 옆으로 또 쫙 저녁 때 돼서 이제 반신욕을 하고 저녁 때 되니까 여기가 또 쫙 당기면서 아픈 느낌을 또 받았거든요. 그래서 또 자고 나면 또 해운대 또 가서 또 모래사장에 걷고 걷고 했는데 그렇게 걷다 보니까 제가 아침에 자고 이제 일어나서 이제 이불을 개고 그 자리에서 이제 제가 이제 스트레칭을 해요. 뭐 발도 양발도 두 개 올리고 팔도 올리고 이렇게 막 흔드는 것도 하고 막 자전거 타기도 누워서 하고 뭐 스트레칭을 여러 가지 요가에서 배웠던 것 몇 개 정도를 내가 한 15분 정도를 제가 스트레칭을 해요. 일어나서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전거를 타기를 하는데 자전거 타기를 누워서 하면서 이렇게 이짝 발을 갖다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탁 당기면 왼쪽 발은 탁 가슴이 다 돼요. 당기면. 근데 오른쪽은 항상 이게 잘 안 되고 오른쪽과 왼쪽 차이가 손 한 두 뼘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났어요. 왼쪽은 이렇게 탁 안 됐어요. 왼쪽이. 오른쪽이. 왼쪽은 이렇게 되는데 앞 다친 다리는 항상 이렇게 좀 벌어졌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다 탁 올리고 이렇게 보니까 아, 거의 한 요 정도 차이 나는 거예요. 오른쪽에. 옛날에는 이 정도 차이가 났는데 아우 이상하다 싶어서 이렇게 계속 막 자전거 타면서 또 이렇게 발도 맞추고 맞추고 이렇게 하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요 근래 또 발이 너무 발가락이 아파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늘 또 며칠 전부터 그랬어요. 신발을 사러 가가지고 다른 걸 바꿔 신발 신어봐도 또 그렇고 안쪽이 너무 왼쪽이 너무 아팠어. 그런 생각 중에 제가 이 창을 신발 이 창을 요걸 하나 빼 지하철 타러 가 이걸 빼었어요. 빼고 타고 저쯤 가서 조금 덜한 것 같아요. 그래 다음에 내려가지고는 이거 밑에 이거 하나 더 깔아놨거든요. 요렇게 요것도 쭉 빼었어요. 빼고 그러니까 아 영수를 해요. 영수를 하고 집에 가지고 또 신발 밑에 아무것도 없는 그 상태에서 이 다 빼고 원래대로 앉아 원래 신발 그대로 신고 요걸 한 바퀴 또 돌았어요. 아 돌으니까 다리가 안 아프고 발가락이 안 아파요. 아, 너무 신기한 거예요. 내 다리가 옛날에 요만큼 1cm 4분의 1이 차이가 오른쪽에 길었어요. 요즘은 이제 애들이 교통사고 나가지고 다치든지 하면은 한쪽이 딱 다친 다리가 요만큼 더 긴데요. 기르고 왼쪽 다리도 다시 뿔나가지고 그 균형을 맞춘다는 소리도 내가 들었어요. 한쪽 다리가 찐빠가시니까. 그런데 또 어느 책에서 내가 한번 들어보니까 이 연골이 다시 뭐 재생된다는 소리도 한번 들었어요. 요즘은 유튜브로 책 읽어주는 것도 너무 많잖아요. 책을 읽어주는 그런 책도 있잖아요. 우리가 눈이 안 좋아가지고 나이 들어 책 보기는 힘들어도 그 유튜브를 통해서 책 읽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참 많이 듣거든요. 그거 듣다 보니까 뭐 연골도 다시 이래 뭐 좋아진다 이런 말도 한번 들은 적이 있었고 어찌됐든지 모르겠지만 모래바닥을 막 열심히 뛰어다니고 요즘 걷고 뛰고 걷고 하다 보니까 이게 다리가 길어졌던 게 짧아졌는지 짧은 게 길어졌는지 어찌된 심판인지 몰라도 이 균형이 맞아가지고 아 지금 요 알창 요 밑에 깔창 됐던 거 이거 다 걷어내고 그러니까 안 아파요, 다리가. 너무 신기하죠? 아, 난 걷기만 했는데 모래밭에서. 아, 여기서 이 모래밭을 걷다 보니까 이 다리가 짧아진 게 길어지는지 길어진 다리가 짧아졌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이 균형이 이 발을 딱 붙이가 재보면요, 옛날에는 조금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났어요. 근데 지금은요 거의 뭐 맞다시피 다리가 똑같아졌어요. 너무 신기하죠? 이 짧아진 다리가 거의 막 양쪽이 똑같아요. 비슷해요. 그러니까 이거 다 빼고 운동화 밑에 들었 신발 밑에 걸었던 이거 전부 다 빼고 그러니까 아, 너무 다리도 안 아프고 너무 편하게 잘 걷고, 집에서는 이 깔창 밑에 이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신었는데 이것도 빼고 앉아 집에서 편안하게 그냥 걸어도 똑같고. 하도 이상해. 우리 애들 보고 내가 이어서 쭉 거실에 왔다 갔다 걷는 거 내 뒷모습 보라고 했어요. 내 할머니 걷는 이 모습이 어떤데 뒤에서 보라 이렇게 아무 이상이 없대요. 그래도 우리 애들 보고 걸으래도 아무 이상이 없다 그러고, 오늘 또 해운대에서 만난 친구들 보고 그거 써가지고 내 걸어가는 모습 보라 했거든. 걷는 모습을 보니까 아무렇지도 않대요. 아니 이거 알창 하나도 이거 깔창을 안 깔았어요. 아, 발도 안 아프고 이렇게 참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. 저에게. 너무너무 감사하죠. 그건 67년 만에 제 다리가 이렇게 잘름잘름 걷고 다녔던 내 다리가 지금은 멀쩡하게 됐어요. 참 신기하죠. 너무 감사하죠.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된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제가 이렇게 오늘 이렇게 기적 같은 기적이 일어난 제 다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너무 흥분했죠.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 모든 게 여러분들 덕분이고요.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